어?
와!
와!
드세요!
뭐야?
서프라이즈!
어, 뭐야 이거? Real rice paper eating 마이스.
Eating? 먹는 건가 봐.
먹는 건가 봐.
에이, 설마.
뭐야, 뭐야?
먹겠어?
아니, 설마 마스크를 먹겠어?
그러니까.
P가 뭐예요?
마스크팩 같은데?
어, 옆, 옆에 eating pack이라고 써있어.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월남쌈포?
누룽지 누룽지 같은데?
아니, 좀 약간 신기하게 생겼다.
팩인데 먹을 수 있게 생겼어.
되게 딱딱해.
어, 언니 먹어봐요. Eating pack이래요.
팩이구나.
어, 안 돼, 안 돼. 먹지 말고.
냄새 안 나는데?
아, 먹지 말고!
먹으면 어떡해.
언니 살아있어요?
어, 야, 생각보다 고소하고 괜찮은데?
괜찮아요?
응, 너 한번 먹어볼래?
우와.
괜찮아요?
아, 언니는
응.
아, 아니야. 아, 아니야. 피부에 양보하는 걸로. 피부에 양보하는
피부 양보해.
피부에 양보하자.
양보하세요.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자.
피부 양보하세요.
진짜.
피부 양보하세요.
팩은 피부에 하라고 있는 거죠?
음.
그래.
자, 너도 팩하렴.
팩은 피부에 하라고 있는 거야.
괜찮네.
팬더 같아, 팬더. 신기하다.
아, 이런 거야?
아, 이렇게 나눠져 있는
와, 이거 아이디어 되게 좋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미 화장품 리얼 라이스페이퍼 이팅 마스크팩은 먹어도 인체에 무해한 식물성 전분 시트를 사용했습니다.
맛있다고요, 언니?
짭짤하니 아, 나 진짜 배고팠거든요.
기분 이상한 맛.